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사람이 하나님께 서원하여 바친 후 마음이 바뀌어서 하나님께 거룩히 구별된 것을 사람이 마음대로 건드릴 수 있나요? 사람이 하나님께 반드시 드려야 하는 세 가지는 무엇일까요? 레위기 27장의 초태생, 헤렘, 십일조는 사람의 것인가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거룩히 구별된 것이므로 사람이 건드릴 수 없는 하나님의 것인가요? 사람의 것과 하나님의 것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서원한 예물이 가축이면 그것은 돈으로 바꿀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가축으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했나요? 혹 그 가축이 부정하여 예물로 드릴 수 없다고 판단되면 어떻게 했나요? 레위기 27장 9절에서 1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람이 서원하는 예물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 가축이면 여호와께 드릴 때는 다 거룩하니 그것을 변경하여 우열간 바꾸지 못할 것이요 혹 가축으로 가축을 바꾸면 둘 다 거룩할 것이며 부정하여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지 못할 가축이면 그 가축을 제사장 앞으로 끌어갈 것이요 제사장은 우열간의 값을 정할지니 그 값이 제사장의 정한 대로 될 것이며 만일 그가 그것을 물으려면 내가 정한 값에 그 5분의 1을 더할지니라. 자기 집을 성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려면 어떻게 했나요? 레위기 27장 14절 15절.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집을 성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 하면 제사장이 그 우열간의 값을 정할지니 그 값은 제사장이 정한 대로 될 것이며 만일 그 사람이 자기 집을 물으려면 내가 값을 정한 돈에 그 5분의 1을 더할지니 그리하면 자기 소유가 되리라.
하나님께 반드시 드려야 하는 세 가지는 무엇일까요? 레위기 27장 26절에서 33절에 있는 말씀 중에 일부분을 요약합니다. 오직 가축 중에 처음 난 것은 여호와께 드릴 첫 것이라. 오직 여호와께 온전히 바친 모든 것은 사람이든지 가축이든지 기업에 바치든지 팔지도 못하고 무르지도 못하나니 바친 것은 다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함이며, 그리고 그 땅의 10분의 1, 곧 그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열매는 그 10분의 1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의 성물이라. 레위기 27장은 레위기의 부록입니다. 레위기 27장의 두 가지 주제는 1절에서 25절까지는 서원, 그리고 26절에서 34절까지는 드릴 것에 관한 것입니다. 서원은 사람이 하나님께 드리기로 작정한 것을 의미합니다. 그 대상은 사람, 생축, 집, 그리고 밭입니다. 26절부터 나오는 드려야 할 세 가지는 특별한 조항이었습니다. 이 세 가지 조항은 사람의 서원과 상관없이 응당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들은 하나님의 주권 선언의 상징물들이었습니다. 첫째는 가축 중에 처음 난 것이라고 26절에 이야기합니다. 즉 생축의 초태생입니다. 모든 동물의 초태생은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이것들은 이미 하나님께 속한 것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니라. 고 출애굽기 13장 2절에 선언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초태생은 다시 하나님께 드릴 수 없었습니다. 초태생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그분이 생명의 주관자이심을 고백하고 인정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상은 내 재물과 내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는 잠언 3장 9절의 명령에도 적용되는 것입니다. 둘째는 온전히 바친 모든 것입니다. 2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헤렘인데 그 발음 그대로 고유 명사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명사로는 여기서 처음 사용되었습니다. 문자적 의미는 그 존재를 죽이거나 불에 살라서 완전히 소멸시켜야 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이것은 그 대상이 무엇이든지 간에 절대로 손을 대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전쟁에서 정해졌을 때에는 전쟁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호수아는 여리고성을 치기 직전에 그 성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헤렘으로 선언했습니다. 그는 미리 경고하기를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고 여호수아 6장 18절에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명령을 어기고 아간이 훔친 것이 바로 온전히 바친 물건, 여호수아 7장 1절에 있는 말씀이요, 곧 헤렘이었습니다. 그 결과는 하나님의 진노와 이스라엘의 패배였습니다. 세 번째는 십일조입니다. 본문은 그 땅의 10분의 1, 곧 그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열매는 그 10분의 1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의 성물이라고 27장 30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일찍이 아브라함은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바쳤고 야곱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라고 선언했습니다. 그러므로 십일조 제도는 이 규정 이전에 이미 시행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십일조를 하나의 규례로서 언급한 것은 여기가 처음입니다. 하나님은 당시 사람들의 주업이었던 농사와 목축을 지명하시면서 십일조를 명확히 하셨습니다. 가축의 십일조는 목자의 지팡이 아래로 통과하는 10번째의 것마다 여호와의 성물이 되었습니다. 나쁜 것들 가운데서 좋은 것을 골라내거나 바꿔치기를 하거나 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그가 꼭 바꾸어야만 하겠다는 생각으로 어떤 것을 바꾸었다면 처음 그 짐승과 바꾼 짐승이 둘 다 거룩하게 되어 도저히 물을 수 없게 된다라고 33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레위기 27장에 의하면 사람이 서원하여 바친 것들과 함께 초태생, 헤렘, 십일조는 하나님께 거룩히 구별된 것이므로 사람이 건드릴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께서 그분의 주권을 선언하신 것입니다. 이 규례를 이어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이니라 라고 34절에 말씀하시면서 레위기는 마쳐집니다. 11조에서 우리가 배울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십일조는 하나님의 성물입니다. 두 번째 십일조는 정확하게 계산되어야 하며 다른 것으로 대체하지 못합니다. 세 번째, 십일조에는 풍성한 축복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전도서 5장 4절 5절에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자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나으니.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하나님께 서원한 것, 우리가 십일금을 드리는 것이나 하나님 앞에 건축 헌금이나 하나님 앞에 월정 헌금, 도르가 헌금을 약정하셨으면 더디 내지 말고 그때그때마다 바로바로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 반드시 드려야 하는 세 가지 중 첫 번째는 초태생인데, 초태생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그분이 생명의 주관자이심을 고백하고 인정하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 반드시 드려야 하는 세 가지 중 두 번째는 온전히 바친 모든 것입니다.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헤렘인데 그 발음 그대로 고유 명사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명사로는 여기서 처음 사용되었고요. 문자적 의미는 그 존재를 죽이거나 불에 살라서 완전히 소멸시켜야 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세 번째, 레위기 27장에 의하면 사람이 서원하여 바친 것들과 함께 초태생, 헤렘, 십일조는 하나님께 거룩히 구별된 것이므로 사람이 건드릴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께서 그분의 주권을 선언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과 서원한 것은 우리가 미루지 말고 즉시 즉시 하나님께 드리는 하나님의 위대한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